안녕하세요. 차업주의 이프리입니다. 칠월에는 많은 사고들이 있었네요. 언제나 건강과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라면서 이번 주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다룰 기업은 두산퓨얼셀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일 점 칠조 원이고 코스피 이백 지수에 포함된 기업이죠. 최근 규모가 큰 기업들이 패시브 자금으로 급격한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두산퓨얼셀의 주가는 꽤 오랫동안 하락이 이어져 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이러한 추세가 지속된다면 현재 코스피 백오십오 위인 두산퓨얼셀의 순위는 십이월 코스피 이백 정기편 출입쯤 간당간당해질 수도 있겠군요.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바로 다트로 가보겠습니다. 일 년 전 시기부터 봐보죠. 먼저 증권신고서 채무증권이라는 공시가 보이네요. 지분증권이 아니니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것이 아니겠고 증권신고서가 있으니 공개적으로 발행했다는 거겠죠. 보시면 무보증사채라는 것은 금융기관의 보증 없이 발행되는 것이므로 금융기관이 원금 손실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무기명식은 사채권자의 이름이 기재되지 않는 것이며 이권부라는 것은 이자지급 조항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두산퓨얼셀은 칠백억의 자금을 공개적으로 조달한다는 것이고, 이는 전환사채가 아니므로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으며 만기에 일시상환되는 사채라는 것입니다. 신용평가사들이 책정한 신용등급에 맞는 이자지급만 제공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듣는 회사채입니다. 주식으로 전환하여 수익을 볼 수 없고 만기에 일시상환되지만 원금 보장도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이자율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자가 꽤 높죠. 게다가 이자가 매 삼 개월마다 지급됩니다. 또한 두산퓨얼셀의 회사채는 조기 상환과 콜옵션이 없다는 것도 보이네요. 존속성이 안전한 기업들이 회사채를 발행한다면 은행 예금 대체 수단으로 회사채에 투자하기 괜찮겠죠. 이자율이 낮고 주식 전환이 되며 조기 상환되는 전환사채와 이자율이 높고 주식 전환이 되지 않는 회사채의 차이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두산퓨얼셀은 이렇게 공개적인 회사채로 칠백억을 조달하여 사백억은 에스오에프씨의 신규 설비 투자를, 나머지 삼백억은 원자재 구매로 사용할 목적임을 밝혔었네요. 여기서 에스오에프씨라는 것은 고체산화물 연료전지로서 수소연료전지 중 발전 효율이 높기 때문에 발전용으로 주로 쓰이는 연료전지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에 다룬 수소연료전지 관련 기업들 중 비나텍은 수송용을 타겟하는 피이엠에프씨 관련 기업이고, 미코파워가 발전용인 에스오에프씨를 타겟하는 기업입니다. 이어서 공시를 봐보면 여기 대규모 기업 집단현황 공시는 두산퓨얼셀을 가진 두산그룹이 자산규모 오조 원 이상이므로 두산계열사들은 분기마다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공시입니다. 두산그룹의 출자현황 및 내부거래 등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단일 공급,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네 건 보이네요. 네 건의 공급계약 모두 자율공시라고 적혀있지 않죠. 따라서 의무공시라고 볼 수 있어요. 유형자산 매입, 타법인 출자 등의 공시는 자산총계를 기준으로 하지만 공급계약 공시는 매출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코스피 기업은 직전연도 매출의 오 퍼센트 이상, 코스닥 기업은 직전연도 매출의 십 퍼센트의 의무공시이므로 공급계약의 규모가 이에 해당된다면 의무적으로 공시해야 합니다. 두산퓨얼셀은 코스피 기업이고 대기업 집단에 속하므로 이러한 네 건의 공급계약 의무공시들은 직전연도 매출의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각 계약 공시들을 보면 하나는 두산건설향이고 이거는 경영상 비밀 유지로 계약 상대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발전소에 공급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추후 시간이 지나면 계약 상대가 누구였는지 공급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에스케이에코플랜트향이고 또 발전소향이죠. 마지막은 고덕청정에너지향인데 엘티에스에이라는 것이 눈에 띄네요. 장기 계약은 든든한 매출처를 확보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이렇게 두산퓨얼셀은 발전용 연료전지의 공급 계약을 두산건설을 포함한 여러 기업과 체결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공급 계약들의 계약 기간을 볼 때 이미 실적에 반영되어 있을 테니 잠시 후 보고서를 보면 되겠군요. 또한 정정된 시설투자 공시도 보이는데 이는 시설투자가 종료된 뒤 실제 투자된 금액이 계획보다 적게 들었다는 것으로 두산퓨얼셀이 사백구십사억 규모의 피에이에프씨 생산설비를 갖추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피에이에프씨도 높은 효율로 인해 발전용 전지로 쓰입니다. 두산퓨얼셀은 발전용 연료전지인 에스오에프씨와 피에이에프씨를 모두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인가 보네요. 발전용 연료전지 전문기업의 모습을 갖췄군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또 공급계약 공시가 네 건 보입니다. 의무공시죠. 이렇게 두산퓨얼셀은 중국 기업에 큰 규모의 계약을 하고 국내 우량기업들에도 발전용 연료전지를 공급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매출처가 든든하고 다양함으로 역시 긍정적입니다. 여기에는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공시도 보이는데 이는 거래소가 요구하는 의무공시가 아니라 기사에 대해서 자발적인 해명을 하는 자율공시죠. 보시면 두산퓨얼셀이 천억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할 거라는 기사가 나왔었나 보군요. 두산퓨얼셀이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 자금이 부족했던 모양이네요. 재무가 안 좋았거나 상환을 해야 하거나 시설 투자가 필요했겠죠. 이에 두산퓨얼셀은 검토 중인 것은 맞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아 일 개월 내에 재공시하겠다고 미확정임을 밝혔습니다. 사실 이러한 자율공시는 거래소 조회 요구 의무공시와는 달리 재공시의 정의를 따로 밝히지 않아도 되는데 다음 페이지로 가보죠. 한 달 뒤에 해당 내용을 재공시한 것이 보이네요. 두산퓨얼셀은 결국 검토 후 전환사채를 발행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하니 무엇 때문에 자금이 필요했고 이후에는 어떻게 자금을 조달할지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타인에 대한 담보 제공 결정 공시도 있군요. 채무자는 뉴스타에프씨 제일 차라고 나와있죠. 두산퓨얼셀은 뉴스타에프씨 제일 차라는 특수목적법인이 추후 삼백억을 차입할 수 있도록 금전채권 신탁수익권을 담보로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담보로 제공한다는 금전채권 신탁수익권은 앞서 봤던 회사채 칠백억일 테고 이러한 공시들은 기업의 자산유동화를 위한 것으로서 에코플라스틱에서도 본 형태입니다. 두산퓨얼셀은 뉴스타에프씨 제일 차 외에도 대상그린에너지가 오십일억을 차입할 수 있도록 보유한 대상그린에너지 지분 전부를 담보로 제공했군요. 대상그린에너지는 화학공정에서 부수적으로 나오는 수소를 활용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한화에너지가 최대 주주이며 두산퓨얼셀은 십 퍼센트의 지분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상 십 퍼센트 정도 지분이면 그저 금융투자 자산에 속하겠지만 그런데도 대상그린에너지의 차입을 위해 보유 주식을 담보로 제공할 정도니 두산퓨얼셀이 대산의 경영에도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고 실제로 이렇게 이십 퍼센트 미만 지분이지만 두산퓨얼셀이 유의적인 영향력을 가졌다고 판단하여 대상그린에너지를 관계기업으로 분류한 것을 볼 수 있네요. 이제 마지막 페이지로 가보죠. 또 공급계약 공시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 자율공시라고 적혀있는 공급계약도 보이는군요. 보시면 계약 규모가 직전연도 매출의 일 점 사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코스피 대기업 집단의 의무공시인 이 점 오 퍼센트에 미달되는 규모이므로 의무공시가 아니었음에도 자발적으로 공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채무증권의 증권신고서가 하나 더 있죠. 역시 무보증 공모사채로서 회사채를 발행한 것입니다. 풍문공시에서 봤었듯이 최초에는 전환사채로 발행하려고 했다가 결국 회사채를 발행하기로 결정했나 보네요. 이렇게 총 팔백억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한다는 것이고 역시 전환 수익이 없고 금융기관의 보증이 없기 때문에 삼 개월마다 지급하는 금리가 높죠. 만기일시 상환 조건으로 이번에도 풋옵션, 콜옵션은 없습니다. 두산퓨얼셀은 이렇게 조달하는 팔백억 중 칠백오십억은 채무상환 자금으로 쓰고 오십억만 운영자금으로 원자재 구매를 위해 쓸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두산퓨얼셀이 과거 이십일 년 구월에 발행했던 회사채의 만기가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때 발행했던 회사채의 규모가 칠백오십억이었죠. 따라서 두산퓨얼셀은 과거 칠백오십억 규모 회사채의 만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이를 일시상환하기 위해 전환사채로 조달하려고 하다가 결국 회사채를 발행하여 상환하기로 결정했고, 따라서 팔백억의 회사채를 추가로 발행하여 만기가 다가오는 칠백오십억의 회사채를 상환하고 나머지 오십억을 운영자금에 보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회사채를 이미 성공적으로 발행한 것도 알 수 있죠. 두산퓨얼셀이 아직은 내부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이제 보고서를 봐볼까요? 일 분기 보고서 클릭. 두산퓨얼셀은 십구 년 시월에 연료전지 사업부가 인적분할되며 설립되었고 또 상장되었습니다. 음, 인적분할이라. 인적분할은 주로 지주사의 구조를 갖추기 위해 사용되는 분할수단이죠. 즉 두산퓨얼셀의 뿌리가 두산그룹의 지주사인 두산임을 알 수 있어요. 두산퓨얼셀의 현재 소유 지분을 봐보면 최대 주주는 두산에너빌리티, 즉 사명을 바꾼 두산중공업이죠. 따라서 두산퓨얼셀은 두산주에서 인적분할된 뒤 지주사인 두산과 두산중공업의 주식 스와프가 있었을 겁니다. 덕분에 오너가는 지주사의 형태로 두산주를 두면서 두산중공업을 통한 간접적인 지배구조를 강화할 수 있었겠죠. 이는 과거 두산의 이천이십 년 기준 계통도인데 인적분할을 통해 두산퓨얼셀을 중공업에 붙이면서 두산은 두산중공업의 지배력을 올리고 두산중공업은 두산퓨얼셀의 지배력을 올릴 수 있게 되어 오너가가 지주사인 두산주를 통한 간접적인 지배력을 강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산중공업은 보통주로도 지배하지만 우선주로도 꽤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네요. 우선주는 의결권을 가지지 않는 대신에 배당이익이 더 높다는 차이가 있죠. 물론 아직 두산퓨얼셀은 배당을 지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 성장기업이므로 주주환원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겠죠. 따라서 현재 보통주 육천오백사십구만 삼천칠백이십육 주 그리고 우선주 천육백삼십오만 오백 주로 총 팔천백팔십사만 사천이백이십육 주의 주식을 가진 두산퓨얼셀의 시가총액은 일 점 칠조 원이 아닌 이 점 이조 원으로 봐야겠네요. 표면적으로 드러난 시총보다 더 높은 시총을 가진 기업입니다. 그리고 두산퓨얼셀은 현재 종속회사가 없으며 관계기업으로는 대상그린에너지가 있으며 이러한 금융투자 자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대상그린에너지가 아직 순손실을 보고 있는 것도 알아두면 되겠군요. 또한 미상환 메자닌을 보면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씨비, 비더블유, 이비는 없지만 이렇게 여러 회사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사채는 자금 조달 방법 중 차입금의 형태로 보면 되겠지만 금융기관이 보증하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는 거죠. 두산퓨얼셀은 이렇게 두 건의 공모 회사채를 발행했었고 여기서 일 회차 회사채는 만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최근 회사채를 추가 발행하여 상환하기로 결정한 것을 봤습니다. 여기에는 없지만 삼 분기 보고서에는 반영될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규모가 적은 삼 호 회사채를 발행했었네요. 규모가 작고 사모이기 때문에 따로 공시는 되지 않았나 봅니다. 공모는 공개적인 자금 조달이고 사모는 오십 인 이하의 특정인을 지정하여 조달하는 것으로서 사모에는 일정 금액 이상을 투자해야 참여할 수 있으므로 공모보다는 참여자들의 투자 금액이 크다는 차이가 있어요. 이제 재무제표를 봐볼까요? 두산퓨얼셀은 현금성 자산으로 육십육억만을 가지고 있네요. 지난해보다 감소한 이유는 유형자산 취득 때문이죠. 특히 건설 중인 자산이 증가했으니 증설이 진행 중인가 보군요. 두산퓨얼셀은 유형자산의 비중이 자산 총계의 이십 퍼센트 정도군요. 생각보다 규모가 크지 않은 장치산업을 하고 있네요. 따라서 감가상각으로 비용 처리되는 비중이 적은 점은 매출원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백팔십이억은 금융투자자산이기 때문에 두산퓨얼셀은 회사채를 발행했음에도 유동성 자금이 별로 없네요. 운영비가 넉넉치 않아 보이는군요. 부채 부분도 봐보면 두산퓨얼셀은 회사채를 포함한 차입금이 삼천억 정도 있군요. 현금성 자산 육십육억의 차입금은 삼천억인 상황이죠. 따라서 유동성이 부실한 모습을 가졌음을 알 수 있고 앞으로도 자금 조달을 이어가야 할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판매보증 충당부채의 규모도 꽤 큰데 이는 두산퓨얼셀 제품의 불량에 따른 품질 보증을 하기 위해 설정해두는 부채로 보시면 됩니다. 자본 부분도 봐보면 두산퓨얼셀의 자본금 대비 자기자본 비율은 넉넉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재무상 회사는 넉넉한 재무 상황을 가진 거죠. 다만 보이는 재무와 달리 당장 필요한 유동성 자금 면에서는 결코 넉넉한 기업이라 볼 수 없으니 이 점 유의해야겠어요. 이제 일 분기 실적을 봐보면 두산퓨얼셀의 매출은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장성을 가진 기업의 매출 감소는 치명적이죠. 다만 두산퓨얼셀은 수주 후 공급하는 장비 기업의 형태를 갖췄기에 매출의 변화는 변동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발주가 늦어지는 등의 이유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다행히 지난해 대비 매출 총이익은 증가했는데 이는 아무래도 시설 투자 비용이 감소한 이유가 아닐까 싶네요. 따라서 영업이익은 삼십일억이 나왔고 작년 동분기 대비 흑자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육 퍼센트대이지만 아직 매출 규모가 작은 것을 볼 때 앞으로 매출 규모가 커짐에 따라 이 부분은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업이익은 금융수익이 보완해 주었네요. 환율으로 인한 영업이익의 상승이 차입금으로 인한 금융비용의 상승을 보완했어요. 따라서 순이익도 전년 동분기 대비 흑자 전환했습니다. 두산퓨얼셀은 이 점 이조의 기업가치에 비하면 아직은 작은 매출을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수소연료전지라는 성장성을 가진 기업이기에 지금의 기업가치를 꼭 고평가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러한 시각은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발전용 연료전지 산업의 변화가 생각보다 더디다면 어쩌면 두산퓨얼셀은 위험한 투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최근 실적 변화를 그래프로도 봐보면 먼저 분기 실적이 들쑥날쑥한 모습이 보이죠. 제품이 발주되는 시기에 따라 매출이 발생되므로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장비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또한 그동안 굵직한 기업들의 공급을 해왔음에도 실적은 점점 감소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부분은 상당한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죠. 아직 이익을 많이 내지 못하는 것은 매출이 증가하거나 시설 투자가 완료되는 등의 변화에 따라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성장성을 가진 기업이 매출이 감소한다는 것은 아직 시장 수요가 많지 않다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기대감이 꺾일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이렇게 이피에스도 추가해서 볼 예정인데 두산퓨얼셀은 이 점 이조 원의 가치에 비하면 주당순이익이 상당히 낮습니다. 참고로 주당순이익에는 우선주가 포함되었어요. 이를 역으로 계산하면 두산퓨얼셀의 피이알은 지난해 기준 오백칠십사 배, 이번 일 분기 기준으로는 천백칠십삼 배이므로 실적 대비 기대감이 꽤나 반영된 주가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분기 매출이야 발주 시기에 따른 변화이므로 그렇다 손치더라도 점점 연간 매출이 줄어가는 모습은 기대치를 낮추게 될 겁니다. 따라서 두산퓨얼셀은 매출의 변화가 중요할 거라 생각되는데요. 아직까지는 회사채를 통해 신주를 추가 발행하지 않고 금융비용으로 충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성장하는 과정에서 취약한 유동성 자금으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자금 조달, 특히 신주가 발생될 수 있는 자금 조달을 한다면 주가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두산퓨얼셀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두산퓨얼셀은 발전용 연료전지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수주 감소로 연료전지의 매출은 역성장을 보이지만 공급된 연료전지의 장기 유지보수로 인해 유지보수 매출이 꽤 커진 상황이네요. 발전용 수소 연료전지는 두 개의 전극을 통해 수소전자와 산소이온을 분리하게 되고 이러한 화학적인 반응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친환경 에너지죠. 두산퓨얼셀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국의 블룸에너지와 세계 시장을 양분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블룸에너지는 뉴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시가총액은 사 점 육 조로서 두산퓨얼셀 기업가치의 두 배네요. 그리고 블룸에너지는 아직 적자인 것을 알 수 있네요. 지난해 블룸에너지는 연간 삼천억대의 영업적자를 기록했지만 블룸에너지의 매출은 두산퓨얼셀의 세 배 수준이고 특히 매년 성장하는 매출이 주목할 만합니다. 반면에 두산퓨얼셀은 매년 매출이 감소하고 있으니 두산퓨얼셀의 주가는 두산퓨얼셀의 매출 변화뿐만 아니라 블룸에너지의 실적까지 봐야겠어요. 두산퓨얼셀은 이러한 블룸에너지와 시장을 양분하여 특히 국내 시장에서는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졌었으나 올해 두산퓨얼셀의 점유율은 삼십일 퍼센트로 삼십구 퍼센트나 하락한 모습이죠. 이는 국내 경쟁사의 현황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먼저 한국퓨얼셀의 성장은 정체됐기 때문에 한국퓨얼셀의 영향이라 볼 수 없겠고 또 다른 경쟁사인 블룸에스케이퓨얼셀의 상황을 보면 실적이 매년 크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임을 알 수 있어요. 블룸에너지와 에스케이건설이 합작하여 국내 침투를 높이고 있죠. 따라서 두산퓨얼셀이 점점 경쟁력을 잃게 되었군요. 왜냐하면 그동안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인 알피에스에 따라 발전량의 일정 비율에서 신재생 공급 의무 비율이 증가되어 왔지만 알피에스 제도에서는 연료전지의 수익성이 발전 효율과 직결되기 때문에 에스오에프씨로 발전용 연료전지를 주로 하는 블룸에너지에 비해 피에이에프씨로 발전용 연료전지를 주로 하던 두산퓨얼셀은 경쟁력이 떨어졌어요. 따라서 우리 정부는 이 제도를 보완하기 위해 씨에이치피에스라는 청정수소 발전 의무화 제도를 도입하기도 했고 두산퓨얼셀은 에스오에프씨 발전용 연료전지 공장을 지어 올해 말 완공 예정이기도 합니다. 앞서 회사채를 발행하여 에스오에프씨의 시설 투자에 나선 것을 봤었죠. 추후에는 수송용 연료전지까지 하려나 보네요. 수송용 연료전지의 시장이 가장 잠재력이 큰 시장이죠. 이렇게 두산퓨얼셀은 정책적으로 알피에스에서 분리되는 씨에이치피에스를 통해 에스오에프씨 대비 전력 효율은 낮지만 가격 경쟁력을 가진 피에이에프씨의 제도적인 뒷받침을 받게 된 상황입니다. 다만 이 제도가 지난해 말부터 시행된 것을 감안할 때 당장 블룸에너지와의 격차를 줄이기는 힘들겠죠. 올해 말 완공되는 두산퓨얼셀의 에스오에프씨 역시 내년 상반기 정상가동을 예상해볼 때 아직은 시간적인 갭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지난해부터 두산퓨얼셀도 중국 기업을 시작으로 해외 시장 수주를 하고 있으니 점차 해외 시장 진출을 높여가는 모습을 기대해볼 수 있겠군요. 이쯤 하면 되겠네요. 이프리의 요약 시간입니다.
두산퓨얼셀은 거래소 퇴출 및 회계적으로는 전혀 문제되지 않지만 유동성 자산이 꽤나 부족한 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연간이익은 이를 커버할 수준이 되지 못하죠. 따라서 두산퓨얼셀은 자금 조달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두산퓨얼셀이 타겟하는 발전용 연료전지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두산퓨얼셀의 주력이던 인산형 연료전지는 기존 제도하에서 경쟁력을 잃게 되어 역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올해 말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공장의 완공과 씨에이치피에스 제도로 인해 점차 회복해갈 수 있겠지만 역시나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 이 과정에서는 재무적인 리스크가 발생될 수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두산퓨얼셀에 지금 접근하게 된다면 주가 하방이 열린 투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되네요. 물론 갑자기 대규모 수주공시를 띄우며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슈는 예측이 불가한 특이 케이스일 뿐 일단은 재무적인 리스크를 대비하는 편이 나을 수 있겠어요. 어쩌면 올해도 역성장을 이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므로 두산퓨얼셀은 재무적인 리스크 이슈가 발생된 뒤 씨에이치피에스 제도가 원활히 시행되어 제도적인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시기, 동시에 에스오에프씨 연료전지 공장도 정상 가동될 수 있는 시기에 접근하는 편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러한 시기를 예측해보자면 아마도 내년 상반기쯤 될 수 있을까요? 두산퓨얼셀은 이렇게 시기를 맞추고 접근해야 그때부터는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점차 성장하면서 상방이 열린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국 현재 높은 시총 대비 역성장하고 있는 매출과 작은 실적 규모로 인해 적은 이익 유입은 당분간 이어질 수 있고 현재 유동성 자금 역시 넉넉하지 않으므로 자금 조달로 인해 위험할 수도 있겠다고 판단되네요. 따라서 두산퓨얼셀은 지금 접근하기보다는 추후를 도모하여 이후에 성장성을 타겟하는 편이 좋으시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차트 없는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